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에 대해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나누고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을 갖게 되어 너무나도 기쁘고 또 기대가 됩니다. 우리 이 모임을 정의하는 타이틀을 하나를 정하고 싶었어요. 타이틀은 His Story입니다. 하나님의 이야기. 우리가 앞으로 만나서 토론하고 배우고 나눌 것들이 바로 하나님의 이야기이거든요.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성경이 무엇이죠? 성경을 짧게 나에게 설명해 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물어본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대답을 하시겠습니까? 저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대답을 할 것 같아요. 성경은 하나님이 너무나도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계획하고 또한 역사하신 하나님의 이야기가 담겨져 있는 책입니다 라고 소개를 할 것 같습니다. 우리는 성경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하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이야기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목표는 이것이에요. 성경을 올바르게 읽고 해석할 수 있는 그 방법을 배우는 겁니다. 원리와 방법들을 배우고 또한 이렇게 올바르게 해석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이야기를 우리 삶 가운데 어떻게 올바르게 적용할 것인가, 이것이 목표예요. 또한 성경 안에 계시된 하나님의 구속사적 계획을 살펴보고 통합하여 이해한다. 성경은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이야기, 하나님의 이야기 안에 모든 것이 포함이 되어서 하나님의 그 구원 이야기를 중심으로 성경은 진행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펼쳐질 하나님의 구속사적 계획을 이해한다. 만약 하나님이 이 성경이 하나님의 이야기, 하나님이 저자라면 이 하나님의 이야기에 주인공이 있습니다. 주인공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공이 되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구원의 이야기를 완성해 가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을 해석하고 읽을 때 예수님을 중심으로 또한 하나님을 중심으로 읽는 것이, 읽고 해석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해요. 우리는 우리 중심으로 읽을 때가 너무나도 많거든요. 그런 것을 조심하면서 하나님을 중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읽는 그러한 방법들을 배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구속사 안에서 교회, 가정, 그리고 나 존재적 의미를 찾는다. 우리가 이렇게 계속해서 성경을 올바르게 읽고 해석하고 적용을 하다 보면 그 안에서 하나님 말씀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우리의 가정 그리고 우리 교회는 어떻게 믿음 생활을 하고 어떻게 그 삶을 그 의미를 찾아가면서 살아갈 수 있을지를 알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기대 결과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르게 이해하고 적용함으로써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믿음이 성숙해진다. 우리의 믿음이 성장해야겠죠. 그리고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신실하신 구속사적 계획을 알게 된다. 이 성경을 읽다 보면 또한 하나님의 이야기로 또 하나님의 구원의 이야기로 읽다 보면 우리가 중요하게 깨닫게 되는 것은 바로 신실하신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은 태초 창조 때부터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셔서 구원을 완성하는 그날까지 하나님은 신실하시게 끊임없이 그분의 자녀를 구원하고 역사하시기 위해서 지금도 구원의 역사를 계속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교회, 가정, 그리고 나의 존재 의미가 하나님의 구속사적 계획 안에 속해 있음을 깨닫게 된다. 그렇죠. 우리가 이 공부를 하는 이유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떻게 적용해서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할 것인가, 성숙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통한 구원의 완성의 기쁨을 기다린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이 공부를 통해서 기대하는 결과들입니다. 다음 영상부터 우리가 성경을 해석하는 원리와 그 방법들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배우게 될 것인데요. 그 전에 잠깐 예를 통해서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고 또한 해석할 것인가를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예를 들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4장 10절부터 14절이에요. 잠깐 이 영상을 멈추고 여러분이 성경을 가지고 오셔서 차분하게 빌립보서 4장 10절부터 14절까지 읽고 그리고 다시 이 영상을 계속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빌립보서 4장 13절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라는 구절이 있어요. 이거 너무나도 유명한 구절이고 많은 성도님들이 또한 좋아하는 구절인 것 같습니다. 이 구절을 왜 좋아하는가를 보면 누군가에게 격려를 할 때 혹은 내 스스로에게 격려할 때 내가 어려움 가운데 아니면 뭔가를 해내야 할 그런 상황 가운데서 내가 할 수 있어 라는 의미로 이 구절을 많이 묵상하고 해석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이 빌립보서 안에서 이 구절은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가 그동안 해석해봤던 그러한 의미를 담고 있지는 않는 것 같아요. 조금은 다른 의미를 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살펴보려고 하는 거예요. 먼저 이 말씀을 이해하려면 그 말씀의 배경을 이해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그 배경을 알면 좀 더 이해하기가 쉽거든요. 빌립보서에서 이 빌립보라는 단어는 마게도니아 지역의 도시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날로 따지면 그리스라는 나라에 속한 도시의 이름이에요. 지명입니다. 이 당시에는 이 빌립보가 로마의 식민 도시였어요. 식민지였어요. 그리고 굉장히 발달한 고대 도시 중 하나였습니다. 이 빌립보 지역에 교회가 세워지는데 사도행전 16장을 참고하면 바울이 2차 전도여행 때 아시아로 가려고 하는 것을 성령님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유럽으로 그 방향을 바꾸게 됩니다. 유럽으로 방향을 바꾸면서 <clears throat> 바울이 실라와 함께 도착해서 복음을 전하고 처음으로 세운 교회를 세운 그 지역이 빌립보이고 그 교회의 이름을 빌립보 교회라고 불려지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빌립보서는 바울이 나중에 로마 감옥에 갇힌 상태에서 빌립보 교회를 향하여서 쓴 편지가 빌립보서입니다. 이 빌립보서의 내용은 많은 것들을 포함하고 있어요. 빌립보 교회 안에 있는 분쟁에 대한 책망이라든지 아니면 빌립보 교회의 헌신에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 또한 거짓 선생들에 대해서 경고하는 그러한 이야기들이 이 빌립보서 이 편지 안에 담겨져 있지만, 제일 중요한 그 안에서도 중심을 이루는 이야기는 무엇이냐면, 바울은 빌립보 교회 교인들이, 빌립보 교회가 예수님의 본을 따라서 예수님을 본보기로 삼아서 그렇게 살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면서 바울, 디모데, 에바브로디도의 이야기도 들려주면서 너희들이 예수님을 따라서 그렇게 살아야 한다라고 격려하고 권면하는 내용이 바로 빌립보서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한번 이 구절을 집중적으로 한번 해석을 해 볼 텐데요. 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요 말만 뽑아서 그것만 읽어서는 우리가 정확하게 올바르게 해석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속한 문단 전체를 읽어보고 그 안에서 이 글이 어떻게 쓰였는지 그것을 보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해요.
제가 한번 11절 중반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즉, 이 문장 전체, 문단 전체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에 I can do all this, this가 들어가죠. 이 this는 내가 모든 것, 그러니까 할 수 있는 모든 것은 바로 앞에 나온 내용들을 내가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바울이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 내가 어떠한 형편에 처하든지, 즉 바울이 비천에 처했을 때 혹은 풍부에 처했을 때, 배부를 때, 배고플 때, 풍부할 때, 궁핍할 때, 그 어떠한 상황 가운데 내가 놓여 있다 할지라도 바울 스스로는 자족할 수 있는 것을 배웠다는 거예요. 자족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입니다. 그런데 이 문장에서 더욱 중요한 메인 포인트는 내가 할 수 있다가 아니에요. 이것은 나 중심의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앞에서도 말했지만 하나님 중심, 예수님 중심으로 해석을 해야 돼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입니다. 즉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주시는 그 능력으로 말미암아 내가 어떠한 형편에 처하든지 나는 자족할 수 있었습니다. 내가 이것을 이러한 형편 가운데서도 내가 만족하고 감사하고 자족하고 하는 것을 할 수 있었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빌립보 교회 교인들을 향해서 너희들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주시는 능력으로 산다면 어떠한 형편 가운데 처하든지 너희들은 자족할 수 있을 거야 라고 격려하고 권면하는 내용이 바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존에 생각하고 있던 그런 내용과는 조금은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앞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서로 토론하고 해석하고 그리고 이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어떻게 적용해야 하는지 그런 것을 계속해서 연습하고 나눌 것입니다. 너무나도 기대가 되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구체적으로 우리가 배울 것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